과연 북한이 이런 상황에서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할까? 에스엘비엠, 장거리 에스엘비엠을 발사할까? 이런 논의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북한은 지금 김정은은 이번 노동당 팔 기 육 차 정치국 회의에서 직접 지시를 내렸습니다. 미북 정상회담에서 가졌던 그리고 토의됐던 물리적 힘에 대한 물리적 힘에 대한 잠시 중지를 내렸던 것을 다시 재가동하라고 했습니다. 이 물리적 힘을 다시 재개한다는 것은 바로 북한이 이야기하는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중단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재가동하라고 했다고 한다면 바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와 핵실험도 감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중대한 문제들을 김정은이 혼자서 결정할까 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실질적인 지도자, 실질적으로 힘을 발휘하는 사람, 진짜 북한을 지휘하, 어, 지휘하는 마크에서 지휘하는 실세는 과연 누구일까요? 한때 북한에서는 막강한 권력을 가진 이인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인자가, 최고의 이인자는 바로 장성택이었습니다. 비록 당전의 정치국 위원이면서 행정부장이었지만 그 행정부장을 떠나 바로 김경희의 고모이고 김정일의 매제이고 김정은의 하나밖에 있는 고모부였기 때문에, 즉 백두혈통 중에서는 가장 좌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김경희와 장성택. 장성택은 비록 백두혈통은 아니지만 진짜 백두혈통이 김경희의 남편이기 때문에 그 백두혈통으로 치부되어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조용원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조연준을 비롯한 삼전 별장에서 모였던 이 팔인방이라고 하는 김원웅을 비롯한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김정은의 측근들에 의해서 축출당했는데 그 팔인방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최룡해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김원웅이도 거기에 참석했지만 김원웅은 이미 형장의 슬로 사라졌고, 조연준 역시 지금은 은퇴하고 전혀 정치 일선에 나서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조용원이는 전혀 이름도 거론되지 않았습니다. 마크에서 뒤에서 김정은에게 모든 당중앙위원회 조직 지도부와 당중앙위원회 전체 사업 업무 보고를 도맡아 했던 사람이 바로 조용원이었던 것입니다.
조용원은 당중앙위원회 일부부장도 아닌 당중앙위원회 부부장, 그것도 간부 담당 부부장으로서 오랫동안 간부 사업에 관여했던 것이 바로 조용원입니다. 이렇게 조용원은 마쿠에서 보이지 않는, 이 언론에는 나오지 않고 보이지 않았지만 실제 마쿠에서 김정은에게 모든 업무를 보고하고 조직을 했던 사람이 조용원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그 조용원이가 벼락 출세를 해서 일 년 만에 벼락 출세를 했습니다. 바로 당 제팔 차 당대회 때, 작년 일월이죠. 팔 차 당대회 때 조직비서가 되고 당중앙의 정치국 상무위원으로 일약 승진합니다. 당중앙위원회 부부장, 보잘것없는 당중앙위원회 부부장직에서 당중앙의 조직비서까지 꿰찬 조용원. 그때 당시 조직부장은 바로 최룡해였습니다. 그러나 최룡해는 이 당 업무에 관한 파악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당 조직 능력이나 그리고 업무 파악에 대한 것이 이 조직부에서 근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최룡해 전에는 바로 황병서가 있었죠. 총정치국장. 황병서도 조선노동당 조직부 일부부장이었습니다. 그러나 황병서의 한계점은 인민무력부 담당 일부부장이었다는 것입니다. 간부 사업을 당중앙위원회 조직부 간부 사업은 모든 당중앙위원회 간부들을 다 이 조직지도부 간부부장이, 간부 부부장이 맡아오고 있는데 그 역할은 바로 조용원이가 했고, 황병서는 당중앙위원회 일부부장이었지만 인민무력부 담당을 했던 바로 일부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의 신임을 받아 당중앙, 어, 총정치국장이 됐고 정치국 상무위원으로 올라갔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시아올림픽 경기 때 인천에 바로 최룡해, 김양건, 황병서가 황병서를 단장으로 하는, 그리고 거기에는 최룡해도 속해 있지만 김양건과 함께 삼인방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김정은의 전용기를 타고 왔을 뿐만 아니라 황병서는 경호, 김정은의 경호 인력까지 대동해서 경호를 받았던 그 모습을 우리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황병서가 제이인자로서 김정은을 보좌하는 것 같았지만 결국 이천십오 년 팔월 목함지뢰 사건 때 김관진 실장한테 굴복한 그 이후로 김정은의 권위를 실추시켰다는 그 이후로 바로 김양건은 차사고를 위장한 암살을 당했고 황병서는 저승길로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룡해를 조직부장으로 앉혔지만 조직부장에 대한 이 당 장악 능력이나 조직 능력이 없는 최, 최룡해는 결국 한직인 최고인민회의 상위원회 위원장으로 물러가고 이 조직부장 자리를 꿰차면서 당 조직비서 자리에 올랐던 사람이 바로 조용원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조직부장은 김재룡이 하고 있지만 김재룡은 조용원에게 조용원의 꼭두각시에 불과합니다. 지금 전체 북한의 모든 간부사업과 모든 당의 중요한 회의들을 조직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바로 조용원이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때 김정은 옆에는 현송월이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송월이가 하도 설쳐대고 여성으로서 하도 설쳐대고 또 인민군 대저였다 급작스럽게 조용원과 같이 일약승진한 사람이 바로 현송월입니다. 그리고 김여정이 맡아봤던 조선노동당 선전부 부부장, 총괄본부장, 총괄부부장을 하면서 김정은의 행사를 모두 주관했던 김여정이 조선노동당 부부장, 작년 사월까지만 해도 김여정은 조선노동당 선전선동국 부부장으로 직함이 찍혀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바로 유월, 칠월 전원회의와 당전의 정치국 회의를 거치면서 조선노동당 부부장, 이것은 김정은의 직속 부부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의 바로 밑에 있는 부부장이 바로 김여정인 것입니다. 김여정은 김정은의 비서실장 역을 맡아, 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부당 책임비서 겸 김정일의 비서실장과 같은 직함을 가진 김여정, 현송월은 당 선전부부장 욕, 어, 직함은 가지고 있지만 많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그 역할이, 즉 김정은을 보좌하고 김정은의 옆에서 경호실 업무까지 맡았던 그 역할, 즉 김창선이가 맡았던 책임부관 역할을 현송월이 어, 대신해 왔다는 것은, 자, 김창선을 물리치고 현송월을 그 자리에 앉힌 것이 바로 김정은입니다. 의자를 뽑고 데려가고, 그리고 문을 열어주고, 그리고 앞에서 행사할 때마다 앞에 나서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나오지 못하게 옆으로 밀쳐버리는 역할을 바로 현송월이가 했는데, 현송월은 김여정의 눈밖에 나서 이미 선전선전, 선전선동 부부장직과 김정은, 김정은에 대한 이 선전, 에, 선전부문 그리고 보좌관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만 많은 역할이 실추됐다는 것입니다. 지금 북한의 가장 실세는 바로 조용원과 김여정이라는 것입니다. 김여정도 당 장악 능력이나 조직 능력, 당전의 전원회의를 한다든지 당전의 팔 차 당대를 한다든지 또 당전의 정치회의를 열고 모든 것을 회의 준비에 관한 것은 바로 조용원이가 지시하고 조용원이의 조직지도부가, 조직지도부와 선전부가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김정은은 조용원이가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이런 이야기까지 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북한의 주인은 지금은 조용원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만큼 업무 능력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당 장악 능력, 조직 능력, 이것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특히 간부들에 대해서는 손금 보듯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조용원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을 하나 쓰려고 해도 김정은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 자기에게 충성, 충성을 하는지 그것은 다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용원은 그 사람이 당전의 지도원 때부터 간부 사업을 맡아서 해왔기 때문에 속속들이 알고 있는 것이 조용원이라는 것입니다. 인민무력부와 인, 어, 국가정치보위부, 국가보위부, 내각에 있던 모든 권한을 당에 가져오고 그리고 당의 유일적 지도체제를 갖춘 것도 바로 조용원인 것입니다. 김정은을 위한 것처럼 하면서 자기를 위한 오직 모든 북한의 정치 권력을 당중앙에 집중시키고 군대도 이제는 당의 군대라고 하지 김정은의 군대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조선노동당의 충성스러운 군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의 용도를 받는 충직한 군대라, 조선인민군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선인민군대를 움직이고 있는 것이 바로 조직비서 조용원이라는 것입니다. 박정천도 이 조용원한테는 그야말로 꼼짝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졌습니다. 왜? 박정천은 이제는 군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군인이 아니면서 군을 맡아보면 당 비서가 됐고 정치국 상무위원이 됐지만 바로 이 군과 이 군을 총관리하고 하는 것이 바로 당 조직비서이기 때문입니다. 인사권도 박정천 혼자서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제 주인은 김여정 같지만 김여정도 실제 주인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당, 당을 운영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용원이한테 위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조용원이가 펜대를 놀리면 그대로 진행되는 것이 지금 북한 사회인 것입니다. 이번에 핵실험 문제 재개나 또 대륙간 탄도미사일 재개, 그리고 미국에 대한 강력한 정면 대결을 선언한 것도 바로 조용원이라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조용원의 손바닥에서 놀아나고 있는 것이 바로 김정은과 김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조용원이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린 김정은. 과연 언제 조용원은 북한 정치사회에서 매장될까요? 이 문제는 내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